장례식장 복도에는 이른 아침의 냄새가 고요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서윤은 검은 옷깃을 고쳐 잡으며 영정사진 앞에 섰습니다. 어머니의 환한 미소는 사진 속에서 여전히 따뜻했지만 현실에서 떠나버린 존재의 빈자리는 너무 크게 느껴졌어요. 문상객은 많지 않았고 대부분은 오래된 지인들이 잠시 들렀을 뿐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서윤은 혼자라는 사실을 깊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남편 민수는 회사 문제 때문에 잠시 들렀다가 금방 다시 나가야 한다며 서둘러 행동했습니다. 민수는 서윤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민수는 조심스레 말했다. 여보, 정말 미안해. 상황이 너무 급해서요. 저녁쯤 다시 올게요. 서윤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으로는 말할 수 없는 공허함이 일었습니다. 장례식장 문 쪽을 바라보며 서윤은 시누이 지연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지연에게서 온 마지막 연락은 단 한 줄이었습니다. 급한 집안일이 생겨서 못 가. 그 문장은 장례식장 안을 더욱 차갑게 만들었어요. 서윤은 지연에게 전화를 걸어 사정을 물어보려 했지만 통화 연결음만 길게 울릴 뿐 받지 않았습니다. 발인이 가까워질수록 서윤은 긴장된 손끝을 주무르며 마음을 달랬습니다. 어머니를 홀로 보내야 한다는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큰 슬픔으로 밀려왔습니다. 조문객이 한 명 한 명 떠나가고 마지막 향이 피어오를 때쯤 장례식장에는 서윤 혼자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 장례식장 뒤편에서 작은 기침 소리가 들렸습니다. 서윤이 돌아보자 평생 어머니를 따르던 한 지인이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분은 서윤에게 다가와 말했다. 따님, 혼자 참 마음이 아프네요. 그 말에 서윤은 겨우 미소로 답했지만 가슴 속에서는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마지막 헌화를 올리는 순간 서윤은 사진 속 어머니를 바라보며 속으로 인사했습니다. 엄마, 내가 잘 보낼게요. 그리고 천천히 두 손을 모아 고개를 숙였습니다. 발인 차량이 출발하고 장례식장 문이 천천히 닫히는 순간 서윤의 마음속에서는 뜨거운 무언가가 완전히 끊어져 내렸습니다. 장례식장을 벗어나는 서윤의 발걸음은 느렸지만 그 안에서는 이미 한 가지 결심이 조용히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장례가 끝난 다음 날 서윤은 멍한 얼굴로 집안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거실에는 향 냄새가 아직 남아 있었고 그 냄새가 사라질 때마다 어머니의 부재가 더 크게 다가왔어요. 민수는 출근 준비를 하면서 조심스러운 눈길로 서윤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서윤은 어떤 말도 꺼낼 힘이 없었습니다. 점심즈음 서윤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시누이 지연의 지인이 전화를 걸어온 것입니다. 처음엔 그저 장례 소식을 늦게 들은 사람의 연락이라 생각했지만 통화 내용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렀어요. 그 지인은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지인은 망설이며 말했다. 서윤 씨 장례식 날 있던 일 혹시 알고 계세요? 서윤은 가만히 서서 귀를 기울였습니다. 지인은 한숨을 쉬며 조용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지연 씨 그날 집들이 다녀오셨대요. 급한 일이라던 건 집들이 준비였다고 들었어요. 순간 서윤의 손에 들린 물걸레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그 말은 믿기 어려울 만큼 상식에서 벗어난 행동이었고 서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날카롭게 파고들었습니다. 장례식 한번 오지 못할 만큼 바쁘다는 사람이 집들이를 했다는 사실은 충격을 넘어 분노로 이어질 만큼 무거웠어요. 잠시 뒤 집으로 돌아온 민수는 서윤의 굳은 표정을 보고 당황했습니다. 서윤은 민수를 바라보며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서윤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민수 씨 누나는 왜 정말로 안 온 거예요? 그러나 민수는 시선을 피하며 말했다. 그게 누나도 사정이 있었겠죠. 너무 마음 쓰지 말아요. 그 한마디는 서윤의 가슴에서 또 한 번 무언가를 끊어냈습니다. 민수의 반응에는 공감도 위로도 없었고 오히려 지연의 행동을 감싸는 태도만 느껴졌습니다. 서윤은 더 이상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저녁 무렵 햇빛이 벽을 넘어 방 안으로 들어올 때 서윤은 차가운 의자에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느꼈던 고독은 이제 배신이라는 이름으로 더 선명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그날 밤 서윤은 역게 잠에서 깬 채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말들을 떠올렸습니다. 너는 너 자신을 먼저 지켜라. 그 말은 슬픔 속에서 서윤을 붙잡아주는 유일한 문장이었어요. 서윤은 천천히 눈을 감으며 마음속에서 조용히 결심했습니다. 지금까지 지켜왔던 모든 관계를 다시 바라보아야 한다는 걸. 더는 누구에게 기대지 않고 자신의 인생을 바로 세워야 한다는 걸. 어머니의 장례가 끝나고 며칠이 지나자 집안은 더 조용해졌고 서윤의 마음도 빈 공간처럼 휑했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그녀는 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기 위해 작은 방으로 향했습니다. 방 한쪽에는 오래된 상자가 놓여 있었고 그 안에는 어머니가 평생 아껴두던 물건들이 조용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서윤은 떨리는 손으로 상자를 열었습니다. 사진들, 편지, 작은 손수건, 그리고 헝겊으로 싸인 봉투 하나가 눈에 들어왔어요. 봉투 안에는 오래전에 어머니가 쓴 편지가 있었습니다. 그 글씨는 시간이 흘렀음에도 또렷했고 그 속엔 딸을 향한 진심이 잔잔히 담겨 있었어요. 서윤은 조용히 숨을 들이쉬며 편지를 펼쳤습니다. 편지 속 문장은 짧았지만 매우 힘이 있었습니다. 서윤아, 이제는 내 삶을 살아라. 누구도 너를 상처 주지 못하게 지켜라. 그 문장들은 서윤의 마음 깊은 곳을 건드렸습니다. 편지를 읽는 동안 서윤의 눈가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은 슬픔만의 눈물이 아니었어요. 마치 새로운 길로 나아가라는 어머니의 마지막 응원이 담긴 눈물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서윤은 오랫동안 미뤄왔던 다짐을 떠올렸습니다. 사실 서윤은 부동산 개발 분야에서 일하고 싶어 했지만 결혼 이후 시댁 문제와 가정 요구에 밀려 꿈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르다는 생각이 강하게 밀려왔어요. 서윤은 작은 목소리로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서윤은 결심하듯 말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야겠어요. 그날 이후 그녀는 바로 행동에 들어갔습니다. 관련 교육을 신청했고 현직 전문가들을 만나 조언을 들으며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집안의 냉랭한 분위기 속에서도 서윤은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남편 민수는 아내의 변화에 다소 놀란 눈치를 보였습니다. 민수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요즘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에요? 서윤은 가볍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괜찮아요. 이제 제 삶을 좀 살아보려고요. 민수는 이해하려 애썼지만 한편으로는 불편한 마음도 숨기지 못하는 듯 했어요. 지연은 여전히 연락이 없었고 그 사실은 오히려 서윤의 결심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서윤은 능력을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각종 프로젝트에서 성과를 내며 시야가 넓어졌고 마침내 작은 회사의 공동대표 자리까지 맡게 되었어요. 그 자리는 어머니가 바라던 자신의 삶에 한 걸음 더 다가선 자리였습니다. 이제 서윤은 더 이상 과거에 머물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새로운 길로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서윤이 공동대표가 된 이후 회사의 분위기는 이전과 전혀 달라졌습니다. 회의실에서 그녀가 의견을 내면 투자자들은 고개를 끄덕였고 직원들은 서윤의 분석 능력을 신뢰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요 프로젝트에서 연이어 성과가 나자 서윤의 이름은 업계에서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그녀의 하루는 늘 바쁘고 결정을 내려야 하는 일도 많았습니다. 가는 길마다 서류철이 쌓여 있었고 휴대폰은 끊임없이 울렸지만 서윤의 표정은 지치지 않은 사람처럼 단단했습니다. 무언가를 되찾아가는 사람의 눈빛이었어요. 그런 변화는 집에서도 느껴졌습니다. 민수는 어느 날 저녁 식탁에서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민수는 어색하게 말했다. 요즘 회사에서 잘 나간다면서요. 괜찮은 거죠? 너무 무리하지는 말아요. 서윤은 반가운 듯 미소를 지었지만 그 안에는 복잡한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윤은 잔잔한 목소리로 말했다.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하지만 지금은 정말 즐겁게 하고 있어요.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표정에는 알 수 없는 거리감이 깔려 있었습니다. 아내가 자신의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점점 멀어지는 느낌을 그는 분명하게 느끼고 있었어요. 한편 시누이 지연과의 관계는 계속 끊긴 상태였습니다. 지연은 여전히 자기중심적인 생활을 이어가며 서윤의 장례식 사건도 별다른 후회 없이 지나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돌고 돌아 어떤 모습으로 다시 마주할지 그때의 지연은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어요. 서윤은 회사에서 부동산 매입권을 총괄하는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 자리는 회사를 대표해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자리였고 서윤은 그 역할을 누구보다 성실하게 수행했습니다. 회의실에서 프로젝트 현장까지 그녀는 매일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회사의 성장과 함께 서윤의 삶은 어머니가 남긴 말처럼 점점 내 삶으로 채워지고 있었어요. 더는 과거의 상처나 사람들에게 매달리지 않는 모습이 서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단단함은 앞으로 마주하게 될 사건의 기반이 되었어요. 그리고 어느 날 서윤의 책상 위에 놓인 신규 매입 예정 부동산 리스트 한 장이 조용히 그녀의 삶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업무가 한창이던 오후, 서윤의 책상 위에 두꺼운 서류철 하나가 놓였습니다. 직원이 건넨 것은 신규 매입 예정 주택 리스트였고 서윤은 늘 하던 대로 서류를 차분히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도면, 가격, 건축 상태, 주변 환경 등 평소처럼 꼼꼼하게 검토하던 중 어느 순간 그녀의 손이 갑자기 멈췄습니다. 눈앞에 있는 주소 한 줄이 마치 종이 위에서 튀어나온 듯 또렷하게 보였어요. 서윤은 그 주소를 천천히 다시 읽었습니다. 바로 지연이 살던 단독주택의 주소였습니다. 장례식 날 집들이를 했던 그 집. 당시 지연의 웃음과 서윤의 외로움이 뒤엉켜 있던 그날의 기억이 한순간에 되살아났습니다. 서윤은 숨을 깊게 들이쉬며 직원을 불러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직원은 서류를 다시 살펴보며 말했다. 여기 급매물로 등록됐습니다. 가격도 많이 낮춰져 있고요. 재정 사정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말은 서윤의 마음 한쪽을 묘하게 흔들었습니다. 지연이 어떤 이유로 집을 팔아야 했는지 알 수는 없었지만 이 상황이 단순한 우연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감정에 흔들릴 수 없기에 서윤은 차분하게 다음 단계를 결정했습니다. 서윤은 직원에게 말했다. 사업적으로 필요한 매입이면 그대로 진행하세요. 그 말은 침착했지만 그녀의 속마음은 복잡한 감정으로 천천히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서윤은 서류를 깊게 바라보며 과거의 자신을 떠올렸습니다. 장례식장에서 홀로 울던 자신, 전화를 받지 않던 지연, 그리고 민수의 무심한 말들. 그 모든 감정이 작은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화면을 바라보며 천천히 마음을 가라앉혔습니다. 지금의 자신은 과거의 상처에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사업가였고 회사의 결정을 냉정하게 내려야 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렇게 매입 절차는 순조롭게 진행됐고 며칠 뒤 그 집은 서윤의 회사 명의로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그 사실을 확인하는 순간 서윤은 짧은 한숨을 내쉬며 의자에 몸을 기댔습니다. 이제 곧 이 사실이 지연에게도 전해질 것입니다. 며칠 뒤 지연은 자신이 살던 집이 매각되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집을 내놓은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설마 이렇게 빨리 팔릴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지연은 당황한 얼굴로 계약 내용을 다시 확인했고 매수자의 이름을 보는 순간 손에서 서류가 떨어졌습니다.
그 매수인은 서윤이 공동대표로 있는 부동산 회사였어요. 지연의 얼굴은 단번에 하얗게 질렸습니다. 과거 장례식 날 외면했던 순간들이 마치 거울처럼 하나씩 눈앞에 떠올랐습니다. 집들이에서 즐겁게 웃고 있던 자신의 모습, 서윤이 홀로 장례를 치르던 모습, 속으로 무시했던 감정까지 떠오르며 가슴 한쪽이 찌르듯 아파왔습니다. 지연은 급하게 동생 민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를 받은 민수는 누나의 다급한 목소리에 놀라며 물었습니다. 민수는 당황하며 말했다. 누나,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급해? 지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민수야, 그 집 서윤이 회사에서 샀대. 너 알고 있었어? 민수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는 회사 이름을 듣고 상황을 어느 정도 짐작했지만 정확한 사정은 몰랐습니다. 민수는 말끝을 흐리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뭘 알겠어. 근데 누나 상황이 어떻게 된 거야? 지연은 벽에 기대 앉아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자존심 때문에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업이 실패하고 대출이 쌓이면서 집을 팔 수밖에 없는 처지였다는 점을 그녀는 이제야 민수에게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민수는 누나의 이야기를 들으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누나의 형편이 어렵다는 사실보다 그 집을 매입한 사람이 하필 서윤이라는 사실이 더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상황이 단순한 우연인지 혹은 운명이 다시 두 사람을 마주하게 하려는 것인지 민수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지연은 결국 서윤에게 직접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서윤의 전화기는 계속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지연은 초조함을 감추지 못하고 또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서윤은 회의 중이거나 혹은 일부러 전화를 받지 않는 듯 보였습니다. 회사 안에서는 사람들 사이로 조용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매입건 혹시 대표님 시댁 쪽 집이라던데? 장례식 때 있었던 일 때문에 뭐가 좀 있는 것 같아. 서윤은 그런 소문을 알고 있었지만 전혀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업무만 처리했습니다. 그러나 하루가 끝날 무렵 서윤은 차 안에서 혼자 창밖을 바라보며 묘한 감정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거리의 불빛 속에서 과거의 상처와 현재의 위상이 겹쳐 보였습니다.
그녀는 스스로 묻고 있었습니다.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 며칠 뒤 회사 건물 로비에 낯선 긴장감이 퍼졌습니다. 직원들은 동시에 고개를 돌렸고 그들의 시선 끝에는 차분한 듯하지만 초조해 보이는 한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바로 지연이었습니다. 정장을 급히 걸친 모습, 굳은 표정, 주름진 손. 그녀는 무언가 큰 결심을 하고 찾아온 사람처럼 보였어요. 지연은 안내 데스크에서 서윤이 있는 회의실 위치를 물었습니다. 목소리는 최대한 담담했지만 손끝은 떨리고 있었고 직원들 역시 두 사람이 어떤 관계인지 알고 있기에 로비 공기는 조용한 긴장으로 채워졌습니다. 잠시 후 서윤은 비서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비서는 신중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대표님, 시누이분이 방문하셨습니다. 회의실에서 기다리고 싶다고 하시네요. 서윤은 서류를 덮으며 천천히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조금 뒤 두 사람은 조용한 소회의실에서 마주했습니다. 작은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앉은 순간 방 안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서윤은 침착하게 지연을 바라봤고 지연은 자신을 숨기려는 듯 시선을 테이블로 떨어뜨렸습니다. 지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지연은 힘겹게 말했다. 서윤아, 이런 모습으로 올 줄은 나도 몰랐어. 그날 장례식에 못 간 거 정말 미안하다. 그 말은 늦었지만 처음으로 들은 진심 어린 사과였습니다. 서윤은 조용히 고개를 들며 지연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화도 슬픔도 아니었습니다. 단지 오래 지나버린 감정을 먼 곳에서 들여다보는 듯한 비슷하지만 한층 더 나아간 사람이 갖는 평온함이었어요. 지연은 이어서 자신의 상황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사업 실패, 늘어난 빚, 그리고 집을 팔아야 했던 이유까지. 지연은 마치 숨겨왔던 짐을 내려놓듯 천천히 말했습니다. 지연은 울먹이며 말했다. 이럴 줄은 몰랐어. 정말 몰랐어. 내가 그때 너무 어리석었고 그게 이렇게 돌아올 줄은. 서윤은 지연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도 끼어들지 않고 판단을 내리지도 않고 그저 지연이 쏟아내는 후회와 두려움을 조용히 듣고 있었어요. 하지만 서윤의 마음속에는 이미 오래전에 무너진 관계의 흔적이 굳게 굳어 있었습니다.
지연의 사과가 늦어서가 아니라 지연이 몰랐던 그 상처의 깊이가 너무 컸기 때문이었어요. 대화가 끝날 즈음 서윤은 차분히 의자를 고쳐 앉았습니다. 서윤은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 지연 씨, 지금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아요. 그 말은 단호하지만 차갑지는 않았습니다. 필요 이상의 감정도 복수의 의도도 없었습니다. 단지 서로에게 맞지 않는 관계를 현실적이고 성숙한 거리에서 다시 바라보는 태도였어요. 지연은 눈시울을 훔치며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지연은 마지막으로 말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다시 기회가 온다면 꼭. 그 말끝은 떨렸고 방 안에는 잠시 조용한 침묵만이 남았습니다. 서윤은 천천히 지연이 떠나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동안 가슴을 짓눌러왔던 무거운 감정들이 그 순간 조금은 흩어지는 듯 했어요. 지연이 떠난 뒤 회의실에는 조용한 공기만 흐르고 있었습니다. 서윤은 잠시 자리에 앉아 손끝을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마음 한쪽이 무겁게 눌리는 듯 하면서도 또 다른 한편에서는 오래 묵은 돌덩이가 스르르 굴러나간 듯한 묘한 해방감이 느껴졌어요. 창밖에는 늦은 오후 햇빛이 건물 유리창에 부딪혀 따뜻한 색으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서윤은 천천히 숨을 들이쉬며 그 빛을 바라보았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자신을 얽매고 있던 감정들이 햇빛 속에서 조금씩 녹아내리는 것 같았어요. 얼마 뒤 서윤은 자리에 일어나 회의실 문을 닫고 자신의 사무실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책상 위에 놓인 리모델링 계획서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지연이 살았던 그 집은 이제 사업상 중요한 매물로 다시 태어날 예정이었습니다. 감정이 아닌 일로 바라보는 순간 서윤은 자신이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민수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민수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조심스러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민수는 머뭇거리며 말했다. 여보, 오늘 누나 왔다고 들었어요. 괜찮아요? 마음 힘들진 않아요? 서윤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서윤은 담담하게 말했다. 응, 괜찮아. 이제는 서로 너무 다르게 살아왔던 걸 알 것 같아. 민수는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히 말했다. 그래도 고맙다. 이렇게까지 차분하게 맞아줘서. 서윤은 미소를 지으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민수에게도 이 일이 가볍지 않았다는 걸 그녀는 잘 알고 있었어요. 다음 날 회사에서는 지연 집의 리모델링 공사가 본격적으로 준비되었습니다. 디자인 회의를 진행하는 동안 서윤은 여러 가지 선택지를 검토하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으며 객관적으로 일처리를 이어갔습니다. 지연의 집이더라도 이제는 철저히 회사의 계획 안에서 다뤄야 할 매물일 뿐이었습니다. 서윤은 그 과정을 지켜보며 자신이 얼마나 변했는지 실감했습니다. 과거 같았으면 감정이 앞서 혼란스러웠겠지만 지금의 그녀는 차분하게 상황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이 변화는 어머니가 남긴 말, 그리고 힘겹게 지나온 시간들이 만들어낸 결과였어요. 며칠 후 지연은 다시 연락을 하지 않았지만 서윤은 그 침묵을 결코 불편하게 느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서로에게 필요한 새로운 거리가 생겼다는 걸 서윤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퇴근길 엘리베이터 안에서 혼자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는 누구에게 상처받지 않고 자신의 마음을 지킬 수 있을 만큼 단단해졌다는 것을 스스로 확인한 순간이었어요. 시내가 붉은 노을로 물드는 것을 바라보며 서윤은 어머니가 남긴 편지를 떠올렸습니다. 내 삶을 살아라. 그 말이 지금의 자신에게 얼마나 많은 힘이 되었는지 서윤은 다시 한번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회사를 나서며 서윤은 한 걸음 또 한 걸음을 평온한 저녁 공기 속으로 옮겼습니다. 과거의 상처도 뒤늦은 후회도 더 이상 그녀의 발목을 붙잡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용히 마무리된 하루는 서윤이 앞으로 맞이할 새로운 인생을 첫 시작을 비추고 있었습니다.